최정상의 기업들이라고 고민이 없을까요? 지금도 많은 기업들이 사업의 성공을 위해 밤낮으로 고민합니다. 기업들의 공통적인 고민과 애로사항들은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거래처 미팅 이력의 부재. 둘째, 거래처 통합 인맥관리가 미비한 점. 셋째, 골치 아픈 매출처 부실 채권. 넷째, 신규 거래처 발굴에 대한 갈증. 다섯째, 내수 침체로 인한 수출 돌파구 고민. 이러한 고민들을 유링크 플랫폼을 통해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유링크는 대한민국 700만 소상공인과 360만 기업 대표님들의 필수 플랫폼으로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신규 거래처 발굴 서비스를 통해 돈을 벌게 해줍니다. 둘째, 수많은 거래처들과의 미팅 이력들을 한 번에 관리해드립니다. 셋째, 매출 거래처들의 신용정보 변동 시 실시간 알림으로 부실 채권 발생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돈을 벌어주는 매출 증대 서비스는 3천만 개 사업장 DB를 기반으로 지역별 업종별로 검색하여 신규 거래처를 발굴할 수 있도록 해줌은 물론 대기업 협력업체 등록 기회와 2억 3천만 개 해외 기업들과의 맞춤 매칭으로 해외 수출 판로도 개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업무 서비스는 내 외근자 간 실시간 업무 소통만 하면 거래처별 미팅 이력들을 자동적으로 분류해주고 통합 명함이 자동으로 구축되어 인맥 영업력을 강화시켜주는 세상에 없는 차별화된 세미 CRM 서비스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기업은 유링크의 서비스들과 함께 날개를 달아 성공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